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칠 절은 다윗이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의 거룩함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마음을 헤아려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오 편 일 절 이 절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사랑하는 아들이 아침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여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옵소서. 시편 오 편 삼 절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사랑하는 아들이 주님께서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심을 알고 죄를 버리게 하옵소서. 시편 오 편 사 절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사랑하는 아들이 오만한 자들과 함께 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겸손하게 섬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시편 오 편 오 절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사랑하는 아들이 거짓을 멸하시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진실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시편 오 편 육 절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사랑하는 아들이 주의 풍성한 은혜를 힘입어 주의 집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옵소서. 시편 오 편 칠 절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